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숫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숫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찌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지금까지 우리는 <clears throat> 레위기 1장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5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해서 지금까지 쭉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네 가지 제사 규례가 바로 전장인 7장까지 해서 잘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 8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8장, 9장, 10장까지 해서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하니까 이제 이 모든 다섯 가지 제사가 있으면 그 제사를 주관할 누가 필요하죠? 제사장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제사장에 관한 여러 가지 규례와 또 그와 관련된 몇 가지 사건들이 이제 10장까지 해서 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 중에 특별히 오늘 읽으신 8장에는 이제 최초로 제사장으로 임명되는 사람이 있죠. 바로 아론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 아론과 아들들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제 중재자로서 공식적으로 임명받는 이제 제사장 위임식, 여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오늘 8장에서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제사장 위임식은 이제 8장에서 좀 뒤늦게 이렇게 소개되고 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막에 관련된 규례의 말씀들을 주실 때 이미 함께 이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명령을 받았던 그러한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왜 하지 못했지요? 그렇습니다. 제사장이 필요한 이유는 이제 제사를 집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동안 이 제사가, 이 5대 제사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제사가 규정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이 제사장들의 어떤 그러한 역할이 아직까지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보되어 있다가 이제 이렇게 5대 제사가 완전히 잘 규정이 된 이후에 비로소 8장에서 이제 제사장 위임식이 시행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 같은 제사장 위임식은 이제 제사를 드리면서 함께 시행이 됐는데 위임식을 드릴 때 같이 제사들이 곁들여져요. 근데 특이한 점은 뭐냐면 다섯 가지 제사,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 모든 제사를 복합적으로 같이 드리면서 그렇게 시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 방식에 있어서도 이 제사 방식이 네 가지가 있죠. 화제, 즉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방식, 그리고 요제, 앞뒤를 이렇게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 방식, 그리고 거제라고 하죠. 높이 한번 들었다가 내려서 드리는 그러한 방식, 그리고 제물 위에다가 포도주나 술 같은 것들을 부어가지고 드리는 그러한 전제 방식, 이 네 가지 제사 방식이 총동원돼서, 그러니까 제사, 이 5대 제사와 또 이 네 가지 제사 방식이 총동원돼서 그렇게 함께 위임식을 드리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제사장 위임식 절차가 이제 오늘 8장 본문에서 이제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는데, 자, 그 절차들에 있어서 이 핵심적인 그런 내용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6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6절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제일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이제 제사장으로 위임받을 사람들을 어떻게 하느냐? 물로 깨끗하게 씻깁니다. 이게 첫 번째 해야 될 중요한 절차예요. 그 다음에 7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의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자, 이 말은 이제 물로 깨끗하게 씻긴 그들에게 뭘 입힌다는 얘기예요? 준비된 이 제사장복을 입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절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절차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관유를 이제 물로 씻기고 제사장복을 입힌 위임식 제사장 후보들 머리에다가 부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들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14절부터 29절에 보시면 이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구별된 이들을 위해서 이제 드디어 제사들을 함께 드리는 과정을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죄제, 그다음 번제, 그리고 소제를 곁들인 화목제를 이제 세세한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정성껏 드리는 과정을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제사를 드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관유에 희생 제물, 제사를 드렸을 때 그 쓰여진 희생 제물의 피를 섞어요. 관유에다가. 그리고 그것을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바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입을 제사장 복에다가도 뿌리게 됩니다. 자, 이런 절차를 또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절차가 있는데 31절부터 36절까지 보시면 이제 희생제물로 드렸던 그 고기를 회막들에서 삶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제물과 더불어서 위임식에 참여한 모든 백성들이 다 같이 먹는 게 아닙니다. 위임받은 제사장들만 함께 따로 구별돼서 그것을 먹게 됩니다. 자, <laughs> 이런 절차로 해서 이제 위임식이 진행이 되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위임식이 하루 만에 이제 이 절차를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만으로 이제 이 위임식이 끝나는 게 아니라 완전수를 상징하는 7일 동안 매일매일 이 절차를 7일 동안 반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이제 제사장 위임식이 완전히 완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위임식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과 또 죄 많은 인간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속성과 이 죄라고 하는 속성은 결단코 섞일 수가 없는 그러한 관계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 많은 인간 사이의 진정한 화해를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 중재자, 즉 중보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그 중보자는 이렇게 중보자가 되기 위한 이런 위임식의 절차가 지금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오늘 소개를 다 안 드렸지만 굉장히 세부적으로 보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런 것처럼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로 거룩한 모습으로 구별된 모습으로 잘 준비되어야 할 뿐만이 아니라 그 거룩성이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서 갖추어야 할 요건이 거룩성, 중요한 것은 거룩성입니다. 그것을 한순간도 잃으면 안 되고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까다롭고 철저한 위임식을 통해서 그 중보자로서의 어떤 그 모습으로 잘 준비하여 세운다 할지라도 또 그 거룩성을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지켜내려고 아무리 노력하고 또 노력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인간은 연약합니다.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중보자로서의 그 신적 거룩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막 중간중간에 막 실수를 해요. 그래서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로부터 시작되는 제사장들이 이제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쉽게 쉽게 바뀌어버립니다. 바뀐다는 말은 뭐냐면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예. 너는 이제 더 이상 거룩성을 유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혹은 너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 명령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1.1획도 틀리지 않게 철저하게 순종을 해야 되는데 너는 불순종했다 해서 너는 자격이 없어. 더 이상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서의 자격이 너는 없어. 상실이야 하면서 그냥 하나님이 죽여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이제 10장에 보시면 실제로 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으로서의 거룩성을 지키지 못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이 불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불을 함부로 그렇게 사용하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처럼 인간은 아무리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거룩한 중보자로서 아주 거룩성을 막 열심히 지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 중보자로서의 모습으로 견고하게 서려고 한다 할지라도 이게 가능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가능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시거든요. 인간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 아무리 세우고 또 세워도 적합하지 않다. 이게 흠이 있어서 안 된다. 이거 결국은 안 된다. 이걸 하나님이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인간 중보자 제사장을 이렇게 꾸역꾸역 세우시려고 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어디까지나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을 분명하게 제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인간 제사장들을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즉 진정한 중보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해 주시는 진정한 대제사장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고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연약한 인간들의 이런 모습들, 이 제사장들의 이 모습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정말 그렇죠. 우리 주 예수님이야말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 많은 인간들을 진정으로 중재하실 수 있는 유일한 참 중보자로서 그 신적 거룩함에 전혀 흠이 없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이 같은 완벽하고 흠없는 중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저와 여러분들 역시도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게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아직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이 시대의 이 땅의 이 불신 영혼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또 다른 중보자로서, 또 다른 제사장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그 같은 사명을 감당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시대의 모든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연결시켜 주어야 할 이 중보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한번 그래 저를 한번 따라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제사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대의 불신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이렇게 중재하고 연결시켜줘야 할 그 사명이 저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목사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새벽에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제사장으로서 귀하게 쓰임받아야 할 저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제 오늘 본문 이 위임식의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좀 붙들어야 할 메시지가 있어요. 자, 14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자, 위임식을 할 때 이 제사가 더불어서 함께 드려진다라고 했죠. 자, 이게 무슨 말씀이죠? 자, 위임식을 위해서 지금 특별히 속죄제의 수송아지가 지금 희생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18절을 또 읽겠습니다. 18절. 자, 시작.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며. 자, 이번에는 또 위임식을 드릴 때 번제를 곁들여 드리면서 번제의 숫양이 또 희생되고 있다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또 22절을 봉독합니다. 22절. 자, 시작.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자, 이 말씀으로부터 쭉 이어지는 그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 자, 이제 이 위임식을 위해서 이번에는 화목제, 자, 화목제의 숫양이 희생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으로 헌신하려는 사람은 이렇게 속죄제, 또 번제, 화목제사를 반드시 드려야 되는데, 이 제사를 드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다짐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를 위해서 지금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가 지금 희생이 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위한 중보자로서 이 수송아지와 이 숫양처럼 기꺼이 희생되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희생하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깊은 다짐을 하나님 앞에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대의 중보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 되신 우리 예수님처럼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에 영혼들을 살려야 하는 제사장들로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늘 대접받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가 아니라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낼 수만 있다면, 영혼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기꺼이 한 마리 수송아지처럼 숫양처럼 저 자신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희생하겠습니다 하는 이런 각오를 가지고 이 사명 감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결단으로 매사 희생하려는 이러한 자세로 이 중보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영혼을 살리는 일을 왕성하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자, 그리고 23절을 또 다 같이 봉독합니다. 23절. 자, 시작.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이처럼 제물의 피를 위임할 제사장들의 손과 발과 귀에 찍어 바르고 있는데, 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위임식의 또 하나의 절차죠. 근데 여러분, 이 절차에 또 어떤 영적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손과 귀와 손과 발에다가 제물의 피를 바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 부위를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되게 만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제까지는 내가 이 귀, 세상의 소리에 늘 귀를 기울였지만, 늘 나의 어떤 이득이 될 만한 소리에만 귀를 기울였지만, 하나님 이제는 그런 소리 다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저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늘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가 있어요. 또 이 손도 이전에는 나에게 좋은 것을 취하기 위해서만, 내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하던 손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한 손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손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기 위한 그러한 손으로, 영혼들을 살리기 위한 손으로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발도 마찬가지죠. 이전까지는 그냥 내 멋대로 그냥 막 헛된 것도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막 다녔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명령하시는 곳에만 늘 거룩한 길로만 그렇게 다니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결단을 이와 같이 제물의 피를 귀와 손과 발에 바르는 과정을 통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제사장으로 부름 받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내가 제사장으로 이 엄청난 이 신분으로 내가 변함을 받았다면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 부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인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33절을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자, 이 말씀에 보시면 제사장의 위임식은 하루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7일 동안 계속 지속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런데 특별한 것은 뭐냐면 이 7일 동안 위임식이 진행될 동안에 절대로 그 제사장은 회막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7일 동안 회막 안에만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고 지루하고 힘들었겠습니까? 무려 7일 동안 외부하고 철저하게 차단되어져서 그 안에서만 고립돼서 그렇게 머물러야 되니 얼마나 여러분 불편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답답한 시간을 통과한 사람만이 제사장으로 위임되어 쓰임받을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모세의 경우도 하나님께 부름받아 사명자로 쓰임받기까지 이 모세가 그냥 쉽게 쉽게 저절로 그냥 사명자의 자리에 딱 서게 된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 답답한 시간들을 통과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의 경우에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기까지 정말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그 시대의 어떤 영적 그 제사장으로서 쓰임받게 되기까지 노예라고 하는 그 시간, 옥중의 시간, 참으로 답답하고 견디기 힘든 그 고독한 시간들을 잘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시 지금 현재 답답하고 또 힘겨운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유, 왜 이러나 하면서 부정적인 그러한 시각으로 바라보기보다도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로서 더욱 귀하게 쓰임받기 위한 영적 7일의 시간, 회막 안에서의 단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인내로서 잘 참아내며 힘들어도 끝까지 주님 곁에 함께 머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이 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받들어 섬기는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우리 모두가 아름답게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